안녕하십니까, 법무사 김진욱입니다. 어, 오늘은 임대차 계약 당시에 가장 유의해야 될 사항과 임대차 계약 기간이 만료되면 전세보증금을 제대로 돌려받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최초 저희가 임대차 계약 체결할 당시에는 어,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확인하는 겁니다. 부동산 등기부등본은 어, 집합건물과 뭐 비집합건물로 나눌 수 있는데, 집합건물은 어, 표제부가 두 개, 갑구, 을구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눠져 있고, 그 다음에 어, 일반 주택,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표제부, 갑구, 을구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아, 표제부는 어, 이 건물의 어떤 생김새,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같다 그러면 어, 이 아파트의 주소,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조라든지 어, 또 십팔 층이면 십팔 층 아파트, 이렇게 아파트 전체에 대한 내용을 나타내는 것을 표제부, 사람으로 따지면 얼굴 생김새, 어, 그런 어떤 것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전유 부분의 표제부는 어, 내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의 그 호수에 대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백일 동 백일 호다 그러면 어, 백일 호에 대해서 어, 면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나타내는 것이 전유 부분의 표제부고, 그 다음에 갑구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어, 소유자는 누구고 보존등기나 이전등기는 언제 했고, 그 다음에 소유자가 개명을 했다라든지 어, 그런 어떤 소유권에 관한 표시에 대해서 나타내는 것이 갑구입니다. 소유권을 제한하는 것도 갑구에 표시가 됩니다. 가압류라든지 압류라든지, 그 다음에 가등기라든지 어, 이런 내용들은 전부 갑구에 표시가 됩니다. 어, 을구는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관한 사항을 나타냅니다. 어, 근저당권이라든지 전세권이라든지 또는 임차권 등기명령이라든지 어, 이런 소유권 이외의 권리에 나타내는 것을 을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 체결 당시에 어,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먼저 확인해서 어, 갑구의 압류라든지 가압류라든지 어, 또는 가등기라든지 어, 소유권을 제한하는 것이 들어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을구에서는 어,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이 얼마인지, 통상 부동산 시세에 대해서 어, 제가 들어가려고 하는 전세보증금과 을구에 나타나 있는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을 더한 금액이 어, 부동산 매매 금액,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여야지만 어, 가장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을구에는 근저당권이라든지 어, 또 임차권 등기명령이라든지 이런 것이 나타나 있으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 설사 임차권 등기명령이 말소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어, 이전에 살고 있던 임차인과 집주인이 어, 전세보증금을 내주지 못해서 어, 부득이하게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명령을 한 어떤 그런 흔적이기 때문에 임차권 등기명령의 어떤 흔적이 있으면 어, 그런 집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부동산 가격에서 어, 이 근저당권이라든지 이 부동산에 대한 어떤 어, 그 채권 최고액, 부채액과 내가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 전세보증금을 합해서 어, 이 부동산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여야지만 안전합니다. 어, 그 이유는 어, 서울에 있는 모든 법원과 어, 부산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한번 유찰되면 이십 퍼센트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의정부지방법원, 또 인천지방법원, 수원지방법원 관내 모든 어떤 경매 물건들은 한번 유찰되면 삼십 퍼센트 정도 떨어집니다. 그러면 한번 유찰되면 결국은 칠십 퍼센트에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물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낙찰 금액이 팔십 퍼센트 이상, 최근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렇게 이제 낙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렇지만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나타나지 않는, 어, 체납 처분에 의한 압류라든지 지방세라든지 국세 체납이 혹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전세보증금과, 어, 기존의 채무액을 더한 금액이, 어, 그 부동산 시세의 칠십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어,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세보증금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 또 임차인들이 있습니다. 전세보증금 대출을 받으려고 하면, 어, 소유자가 법인인 경우에는 전세보증금 대출이 안 됩니다. 어, 이것은 임대차계약 체결 당시에 꼼꼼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공인중개업소에 가면, 어, 공인중개사가 집주인이 돈이 많다, 또 부동산이 여러 채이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그 집주인의 신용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그 부동산 등기부가 일단은, 어, 가압류라든지 근저당권이라든지 압류라든지 이런 게 들어와 있지 않는지 일단 먼저 확인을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집주인이 현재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어, 부동산에 살고 있지 않는다 그러면 부동산 등기부 등본에 집주인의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그 집주인의 주소지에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또 떼보면 거기에 압류라든지 가압류라든지 또는 뭐 가등기라든지 임차권 등기명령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소유권이나, 어, 그 부동산에 어떤 제한이 걸려있는 등기가 있다 그러면, 어, 집주인이 아무리 부자라고 한다 하더라도, 어, 한 번 정도는 집주인의 어떤 신용 상태를 의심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부동산 시세와 전세 시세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 것에 갭 투자를 하는 그런, 어, 임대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통상 갭 투자를 하는 임대인들은, 어, 나중에 전세보증금을 내줄 어떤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경매로 가서, 어, 낙찰을 받든지 아니면, 어, 낙찰받은 그 경매 대금에서, 어, 우리가 이제 확정일자라든지 우선 변제권을 확보해서, 어, 그것을 배당받게 되는데, 어, 이렇게 되면 기간이 일 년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전세 시세와 매매 시세가, 어, 별 차이가 없는 부동산, 그 다음에 또 신축 빌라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아직 시세가 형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곳에 전세를 들어가려고 한다 그러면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어, 선순위 임차인들을 일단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는 다가구 주택을 임대할 때도, 어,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떼서 집의 시세가 어떻고 채권 최고액이 어떻고 하는 경우만 설명을 해줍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경매에서 배당받을 때 선순위 임차인들이 먼저 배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에는 항상 몇 가구가 들어와서 임대차를 하고 있는지, 또 그 임차인의 임대차 전세 금액은 얼마가 되는지 그걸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이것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신탁부동산입니다. 소유자가 위탁자이고 부동산이 신탁되어 있는 경우에는 수탁자라든지 우선 수익자의 동의가 없으면 어, 나중에 경매 시에 대항력을 인정받기가 어렵습니다. 어, 위탁자는 자기가 집주인이고 일시적으로 이것을 어, 금융권이라든지 신탁회사에 신탁을 했다고 집주인은 본인이라고 본인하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된다라고 하지만 어, 우선 수익자라든지 수탁자의 동의가 없으면 절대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그 다음에 우선 수익자라든지 수탁자가 누구인가는 신탁 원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신탁 원부도 등기부의 일부를 보기 때문에 공인중개사한테 요구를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가 신탁 원부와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같이 보여줘야만 됩니다. 그래서 신탁 원부를 봐서 거기에 우선 수익자와 수탁자가 누구인지 확인을 하고 우선 수익자와 수탁자한테 전화로 확인을 하면 대번 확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공인중개사나 집주인이 확인을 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신탁부동산의 경우에는 우선 수익자나 수탁자의 동의가 있어야 대항력이 인정된다라는 거 반드시 어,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임대차 계약기간이 만료되면 임대차 보증금의 반환 의무는 임, 위탁자한테 있습니다. 우선 수익자나 수탁자가 비록 동의를 해줬다 하더라도 임차 보증금 반환 의무는 어, 우선 수익자나 수탁자한테 있는 것이 아니고 위탁자에 있다라는 것이 우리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 다음에 체크해야 될 것은 대부분 전세주택에는 담보가 설정되지 않은 집들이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을구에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을 비교해봐도 이 시세의 칠십 퍼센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세보증금액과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이 칠십 퍼센트 이내일 때는 그 근저당권이 언제 설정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물론 이것은 소액 임차인에 해당되는 어, 내용입니다. 어, 소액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어, 최우선 변제금액의 범위는 어, 인터넷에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검색하시면 바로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될 경우에는 반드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그러니까 부동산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으시고, 그리고 배당요구 종기까지 반드시 배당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소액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최우선 변제금액의 보호 범위는 을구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그 시점 기준입니다. 어, 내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시점이 아니고 을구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그 시점에 어, 최우선 변제금, 어, 소액임대차 임차인의 범위에 해당되는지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비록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소액임차인이 최우선 변제를 받는다 하더라도 그 경매주택의 어, 이분의 일 범위 내에서만 받습니다. 그래서 아까 어, 선순위 임차인들이 특히 다가구 주택의 경우 어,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 선순위 임차인들이 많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 내가 받는 금액이 적을 수 있기 때문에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 반드시 어, 선순위 임차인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띄면 딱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비록 다가구 주택에 백일 호, 백이 호, 백삼 호 이렇게 구분을 했다 하더라도 이것은 편의상 구분을 한 것이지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띄워보면 어, 하나의 등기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백일 호 등기부가 따로 있고 백이 호 등기부가 따로 있고 어, 백삼 호 등기부가 따로 있습니다. 다음은 계약서 작성 당시에 확인할 사항입니다. 어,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 법인일 경우에는 일단 전세보증금 대출이 안됩니다. 소유자가 법인일 경우에는 어, 보증금 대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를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특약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임대차 계약서는 어, 부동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이 기 이상의 차임을 연체하게 되면 계약은 해지된다라든지, 또는 어, 우리가 계약한 다음에 중도금 지급 전까지 어, 계약을 해지하게 되면 어, 위약금을 지불한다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은 이제 부동문자로 되어 있고, 어, 저희가 실무를 처리하다 보면 가장 분쟁이 심한 것이 원상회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나중에 집주인과 세입자가 서로 감정이 격해져서 어, 부동산 임차권 등기 명령을 하고 소송을 하게 되면 임대인이 주장하는 것은 이사 당시에 이사심 센터에서 어, 바닥에, 거실 바닥이라든지 이런 데 긁힌 거 이런 것을 갖다가 이제 어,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전에 임차인이 전 임차인이 파손한 부분에 대한 내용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계약 체결 이후에 입주 전에 반드시 사진을 찍어서 어, 베란다라든지 샤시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또는 바닥이라든지 이런 어떤 파손 부분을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원상회복 당시에 어, 어디까지 원상회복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도 어, 특약사항에 어, 넣으시면 되, 좋습니다. 어, 상가 같은 경우에는 어, 전에 어떤 임차인이 만들어 놓은 인테리어까지 어, 현재 들어가는 어, 상가 임차인이 이것을 승계하겠다 라고 하면 그 이전에 어, 임차인이 해놨던 것까지 전부 원상회복을 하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되면 어, 많은 비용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약사항에는 원상회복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명확하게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보일러라든지 어, 또는 여러가지 어떤 집주인이 도배라든지 이런 걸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어, 거기에 대한 내용도 꼼꼼하게 확인해서 특약사항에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관리비라든지 이런 내용도 특히 어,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관리비를 어, 분담해서 내는 경우가 있는데 관리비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어, 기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흔한 일은 아니지만 어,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이제 지급하고 입주하기 전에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어, 아주 질이 나쁜 임대인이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어, 임대차 계약서에 어, 잔금 이후에 근저당권을 설정할 경우에 거기에 대해서 즉시 계약을 해지하고 어, 민형사상의 어떤 책임을 지겠다라는 어, 특약을 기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 일단 임대차 계약 체결이 끝나면 반드시 어, 주민센터에 들러서 어, 확정일자를 받고 어, 그 다음에 전입신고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전입신고를 하고 내가 입주를 하게 되면 대항력을 취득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확정일자를 받으면 나중에 이 부동산이 배-, 어, 경매에 넘어갔을 때, 어, 배당을 받을 때 내가 다른 채권자의 우선해서, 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어, 확정일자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어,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는 반드시 받아 놓으셔야 되고, 이후에 만약에, 어, 내가 거주하고 있는 이 임차주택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그때는 반드시 배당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 집주인이 전입신고를 해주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세권 설정 등기를 오피스텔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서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야 나중에 임차 보증금을 어, 제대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어, 대항력은 어, 당일날 영 시가 지나야 어, 발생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입신고하는 당일날 집주인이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되면 대항력은 영 시 이후에 발생하기 때문에 집주인의 근저당권 설정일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아까 특약사항에 반드시 어, 그런 내용, 계약 해지 사유 내용을 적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살던 집이 다른 채권자에 의해서 경매로 넘어갔을 때 나는 아이 학교 문제도 있고 아직도 임대차 계약 기간이 일 년이나 남았다 그러면 어, 굳이 배당 요구 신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내가 대항력을 갖추고 그 다음에 확정일자를 받아서 내가 최선순위다. 아, 그렇다 그러면 굳이 어, 배당 요구를 한다라는 것은 임대차 계약 해지 의사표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배당 요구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내 임대차 계약 기간 동안 충분히 내가 거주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임차인으로서 배당 요구를 했을 때는 어, 집주인으로부터 인도 확인서를 받아야지만 나중에 배당금이 수령이 가능합니다.
어, 정리하자면 부동산 임대차 계약에 있어서 제일 먼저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고, 어, 선순위 채권자를 확인하고 부동산 등기부 등본상에 집주인의 주소지 관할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한번 떼서 확인을 하고, 제일 좋은 것은 집주인의 지방세 체납증명원과 국세 체납증명원을 확인하는 것인데, 어, 집주인들이 동의를 해주지 않고 또 개인정보에 관한 일이기 때문에, 어, 실제 이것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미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보고 여러가지 확정일자나 우선변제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하다 그러면 전세보증금 반환 보증보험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 주택도시보증공사라든지 아니면 서울보증보험에서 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는 전세계약기간 만료 육 개월 전에는 누구나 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을 뺀 나머지 오피스텔이라든지 아파트라든지 빌라라든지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다만 근린생활시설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부부 합산소득이 일억 원 이하여야만 합니다. 전세보증금은 수도권은 오억 원까지, 그 다음에 어, 비수도권은 삼억 원까지 가능하고 서울보증보험은 어, 전세보증금에 대해서는 제한이 없습니다. 다만 이런 보증보험 제도를 어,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확정일자와 우선변제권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는 아파트의 경우에는 영 점 일이팔, 아파트 외의 주택의 경우에는 영 점 일오사의 보증료가 있으며 삼억 원 기준으로 이 년 동안 칠십칠만 원의 어, 보험료가 어, 발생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경우에는 보증료가 신혼부부의 경우에 할인됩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연소득 육천만 원 이내는 할인이 되는데 부부 합산해서 육천만 원까지는 사십 퍼센트 할인, 연소득 부부 합산의 경우 사천만 원 이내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또 보증보험료는, 어, 일시납으로 할 수도 있지만 분납으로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또 신혼부부라 하면 혼인 칠 년 이내의, 어, 부부를 말합니다. 어, 서울보증보험의 경우에도, 어, 전세기간이 십 개월 이내가 남았다 하면, 어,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근린생활시설을 제외한 오피스텔이라든지 아파트, 주택, 빌라 모두 다 가능합니다. 또 주택도시보증공사와 달리 보증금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도 가장 안심하고, 어, 가장 믿을 수 있는 것이 전세보증금, 어, 보험제도입니다. 이상 오늘은 임대차계약 체결 시 유의사항과 전세보증금을 반환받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